아, 오늘은 치악산 산행을 왔습니다. 아, 황골 매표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육십이, 이천팔.
손난로 키는 중이야.
좀 고리를 당기면 이쪽 어깨 끈 줄, 줄이는 거 있지.
어.
그것 좀 당겨줘봐.
아, 이곳은 치악산 입석사입니다. 왜? 흥양리 마, 마애불좌상.
시계 나오네. 몇 시냐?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고?
나는 선자령 갔으면 좋겠어. 가서 눈이나 보고 가자고.
아, 입석사 입석대입니다. 어, 야, 기성아, 여기 말벌집 좀 봐봐. 어, 어마어마하게 커.
어디?
여기. 우와, 무지하게 크다. 그지? 저 말벌집이지?
보통 일반적인 말벌이야.
어,
근데 누가 습격했다야 거기.
어?
누가 습격했고 저 초토화 만들어놨어.
아니, 말벌집도 습격을 해?
야, 말벌 잡아먹는 애들 많어.
아, 경치는 근사하네. 여기서만 봐도.
음, 치악산에 있는 입석사입니다. 아, 오늘 그 치악산에 와서 상고대를 좀 만나려고 그랬는데, 아, 지금 치악산에 상고대가 없어서 아, 입석사까지 찍고 아, 방향을 틀어서 어, 선자령으로 눈구경을 가볼까 합니다. 아, 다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아, 생강나무가 아, 꽃을, 꽃잎을 내밀다가 아, 강추위에 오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생강나무가 벌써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듯 싶습니다. 예쁜 모습입니다. 딱따구리 한 마리가 아, 나무를 쪼고 있습니다.
좀 어둡게 나오긴 하지만. 한 번 더? 안 나왔네?
두 명인가 세 명이 안 들어가더라고. 결번이면 할 수 없는데.
치악산 능선이지 저게.
야, 오른쪽에 저 차 들어가서 장난친 것 좀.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왜 매표소가 나오지?
아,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는 이곳은 대관령입니다. 아, 동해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눈 속에 복분자 한 잔씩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오뎅을 먼저 먹겠다고?
아유, 잘 끓는다, 야.
나도 한 장 찍어야지, 이거.
눈, 눈, 눈 속에서만 맛볼 수,
안 찍으면 또 섭하잖아.
눈 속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이지, 이게.
찍어야 되는 거야?
아니, 이게, 씨, 몇 년 만에 한번 해볼까 말까 한 건데, 이거 뭐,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아유, 오래간만이지. 이게 할 수가 없어, 웬만한 데서는, 이거.
그럼, 이게, 이게 국립공원에서 안 되고, 사람 많으면 또 안 되고.
눈, 음, 눈 속에, 눈 속에서만 할 수 있는 거야, 이것도. 또 오지.
난 쟤한테 줬는데 일로 또는 못해.
너 제가 줬다고 준, 해준 거 아니야?
양주 먹으려고 그랬는데잖아, 양주. 그래서 이가 지금 여기 엄청 추워.
해가몬도, 대관령.
이 비닐의, 비닐의 그 보온 효, 효능이 이렇게 보면 대단한 거야.
바람까지 해서 영하 십 도 이하야.
자, 커피물이 이제 끓고 있습니다.
아직, 아, 이거 완전 야전 스타일 아니냐. 특공연대 야전 스타일.
이놈의 특공연대는, 아, 이거,
사십 년 전. 야, 사십 년 전 특공연대.
야, 너는 그 유튜브로 올리려면 특공연대를 올려야 돼. 그러면 확 올라가. 그 특공연대 의리가 그 대단하거든. 어?
슬슬 끓는다, 이제.
속에 집어넣냐, 이제?
조금 더 무거워졌어. 한 삼십 퍼센트 무거워졌을 거야.
아니, 이거를 그냥, 그, 그냥 집어넣어, 그냥. 막 구겨 넣어서. 어, 바람에 그냥 춤을 춘다, 춤을 춰. 어?
아, 부서진 마카롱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야, 너는 그 상태가 양호한 건데 배낭에서 눌려갖고 쓰러진 거야.
이게 딸기잼이 들어있네요. 이 딸기잼.
아, 그 딸기잼은 맛있는 거다, 야.
맛있네요, 이거 아주.
대관령에서 바라보는 파란 하늘의 낮달입니다.